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질병 걸린 한 여인이 자신의 질병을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도 모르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 고침을 받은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담대히 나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질병을 치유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함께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인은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혈루병이란 여인들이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생리현상이 그치지 아니하고 불규칙하게 지속되는 그러한 병입니다. 본문 26절에 보면 이 여인의 고통이 얼마나 괴로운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중하여졌다고 하였습니다. 재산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12년 동안 고통을 받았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이 여인의 질병은 사회적으로부터 고립되는 질병이었습니다. 레위기 15장 1절에서 12절에 보면 이런 병을 유출병이라고 말하며 부정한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왔지만은 이 여인은 공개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무리 틈에 뒤에서 숨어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께 가까이 하는 모험을 하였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알아본다면 그 여인은 율법에 의하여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한 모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자신의 참을 수 없는 소외감과 고통 속에서 벗어나고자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무리 속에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하게 뒤에서 은밀하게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이 여인의 마음의 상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임을 알고 싶은 그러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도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관심은 자기의 병이 낫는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 알기를 신기한 능력의 사람으로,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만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27절에서 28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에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옷에 손만 대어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 생각한 것은 아마 그 당시 사람들은 신비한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옷만 만져도 병을 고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전설을 믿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놀라운 것은 이런 믿음을 가진 여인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곧 몸에 깨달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 된 일입니까? 이 여인의 상태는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했습니다. 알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예수님 옷만 만진 것입니다. 그런데 병이 나았습니다. 이 여인은 올바른 믿음을 가진 것 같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병을 낫게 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이 여인과 같은 동기로 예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모든 이야기를 잘 이해하고 예수님을 아는 믿음이 적습니다. 구원을 통달하고 예수님을 만난 분이 있습니까?
우리도 대부분 어릴 적에 교회 가면 재밌는 이야기도 듣고 선물도 준다 해서 교회 나가기 시작했잖아요. 또 커서는 결혼하기 위해서 믿는 척 하면서 교회에 나왔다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동기를 보면 100% 순수하지 않습니다. 우리들 미국에 유학이나 이민 오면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한국 사람을 만나 교제하려면 교회 나가면 된다 하는 그러한 말을 듣고 또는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또는 나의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교회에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말은 하지 아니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의 내면에 가지고 있었던 동기는 이 여인과 같이 그저 몰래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서 내 병을 고치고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떠한 분인가 생각하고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교회 찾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대개는 다 내 문제, 내 아픔, 내 고민을 해결하고자 교회에 찾아옵니다. 그런데 보면은 어느새 예수님을 아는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문제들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던 이 여인은 다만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예수님께 나왔지만은 예수님은 이 여인을 사랑으로 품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치지 않으셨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돌아보시면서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모르시다가 뒤늦게 하시고 범인을 찾듯이 그렇게 질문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인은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따라 간다고 생각했지만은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온 땅을 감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누군지를 알고 계셨고 왜 예수님께 나왔는지, 왜 예수님의 옷을 만졌는지 그 이유를 아셨고 그 옷 만지는 순간, 그 순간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순간 이 여인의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질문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이것은 몰라서 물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인격적으로 자발적으로 밝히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인격적인 분이심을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오는 이 여인에게 너지? 네가 만졌지? 그렇게 갑자기 지적하듯이 드러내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질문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옷을 만졌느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어쩌면 이 여인은 내가 원하는 병이 났으니 더 바랄 것이 없다. 조용히 뒤로 한 걸음 한 걸음 물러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이 여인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문제만을 해결받는 데 그치지 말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남의 자리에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만 해결받고 육신의 병만 낫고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영원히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물으시고 있으신 것입니다.
스스로 인격적으로 자발적으로 밝히고 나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적하듯이 드러내지 않으셨지만 이 한마디 말씀에 이 여인은 발걸음이 움직여졌고 예수님께 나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33절을 읽겠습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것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 여인은 두려워 떨면서 말했습니다. 왜 이 여인이 두려워서 떨었을까요? 병고침을 받았으면 기뻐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사람들에게 내 병이 나았습니다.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나는 자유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여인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이 여인의 두려움은 12년간 앓고 있던 질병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고통 속에 살게 했던 그 이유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여인은 율법에 의하여 완전히 고립된 삶을 살아야 했고, 이 여인은 어떠한 사람도 만질 수 없고 누구도 이 여인을 접촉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그 사람도 부정한 사람이 되고 자신도 불행해질 뿐만 아니라 모두 불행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은 누구를 만졌습니까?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부정한 사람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 죄책감이 두려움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부정했던 자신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으니 예수님도 부정한 사람이 되었고, 무리 속에서 자신과 접촉하며 지나갔던 모든 사람들이 다 부정한 자가 되는 것이니, 그것을 알게 되면 군중들에게 얼마나 큰 공격을 받으며 위험에 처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아마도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것이 마음속에 스쳐 지나가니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부정한 자로 만든 것에 대한 죄송함과 죄책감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드러내놓고 말씀하십니다. 내 옷에 누가 손을 댔느냐? 나를 부정한 자로 만든 자가 누구냐를 밝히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교회는 주일마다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옵니다. 또 교회에 여러 가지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졸업반이 되었는데도 세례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전도사님, 또 여러 지인들이 그 세례 받을 때가 되면 학생 세례 받지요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한결같이 대답하는 것이, 나같이 나쁜 짓 하는 사람이 세례받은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면 우리 교회가 욕을 먹는다고 하면서 세례받는 것을 거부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중에 좋은 사람이 되면 그때 세례를 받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실 때 죄인과 같은 모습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의인이 죄인과 같이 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정함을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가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부정함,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다 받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구원받기 원하십니까? 나의 부정함, 나의 연약함, 나의 죄짐을 예수님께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를 만지라. 나를 부정한 자로 만들라. 너의 부정함을 나에게 넘기라. 예수님께서는 따뜻한 음성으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다 안다. 너의 아픔을 안다. 너의 고통을 안다. 12년 동안 네가 흘렸던 눈물을 내가 안다. 네가 이 질병으로 고통받았던 너의 마음을 안다. 나를 만진 것으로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너의 모든 허물과 질병과 고통과 죽음의 저주를 대신 지기 위해서 왔다. 나를 만진 것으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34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따뜻하게 예수님의 음성이 이 여인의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이 여인의 믿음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운집한 그 사람의 장벽을 뚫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옷을 만지며 예수님 앞에 가까이 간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면 내 병이 나을 것이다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질병에서 해방되어 건강하여라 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이 시간 우리 중에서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가지 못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너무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께 감히 가까이 갈 수 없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정결한 모습으로 나가야만 된다. 이러한 생각 속에서 우리가 담대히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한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절대로 예수님 앞에 정결한 자로 우리 스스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담대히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혈루증 병에 걸린 그 여인처럼 예수님 뒤에서 옷자락만 만지고 싶어 하고 있는 그러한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러한 손짓에도 예수님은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드러내라. 내 앞에 나와 너의 허물과 부정함과 연약함과 모든 것을 내 앞에 내려놓으라. 나는 이 일을 위하여 세상에 왔다. 두려워 말고 모든 짐을 나에게 넘겨라. 내가 너의 모든 짐을 지고 십자가에 나갈 것이다. 그리고 축복하십니다. 너는 평안히 가라. 건강하여라. 여러분, 이 예수님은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나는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십시오. 주님 앞에 모든 부정함을 드러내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로 나가셔서 완전히 해결하시는 그러한 좋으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질병도 나음을 얻고 우리의 문제로 해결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핵심 주제는 질병을 가진 여인을 통해서 믿기만 하면 불치병이 나을 수 있다 하는 그러한 스토리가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절망과 소망이 없는 인생을 찾아오셔서 구원과 평강을 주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가서 인격적인 자리로 나와 예수님과 연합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를 만지라. 나를 부정한 자로 만들어라. 너의 부정함을 나에게 넘기라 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 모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망과 소망이 없는 인생을 변화시켜서 구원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